농어 지깅이라는 장르 들어보셨어요?
아, 오늘 처음 칩니다.
아, 처음이십니까? 이제, 예, 예.
외수질은 들어봤는데 지깅은 오늘 처음이네요.
저도 농어 지깅이 지제는 처음 나왔는데요. 자, 오늘 뭐 멀리는 백도까지 나가기도 한다는데 한 2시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종일 낚시 준비 잘 해오셨습니까?
대충 가져왔습니다.
대충요. 아, 자신 있으신가 보네.
이제 물죠.
자, 지금 참돔 지그 사용하고 계시죠?
타이라바고 있습니다.
아, 예, 몇 그램짜리 쓰고 계십니까?
129g.
와, 120g짜리 지금, 예, 뭐, 허연 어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 참돔이겠네요.
어, 뭐다?
예.
아지매기다.
아! 우와! 농어가 빵빵합니다, 진짜.
떠가 있네, 떠가 있어, 완전히.
와. 자, 참돔 지그를 물고 나왔습니다. 요 참돔 지그로 농어 낚는 데는 저 진도 복사초가 아주 유명하죠. 우와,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합니까? 뭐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자, 예, 우리 김신규 씨 지금 두 번째 농어를 걸었습니다. 아까보다 씨알이 좋은 것 같네요.
아까보다 조금 더 되는 것 같네요.
예, 예, 톡톡, 예, 치고 들어가네요. 자, 예.
빠져버렸어, 빠져버렸어.
자, 우리 김신규 씨. 아까 한 마리 틀려붙죠, 올라오다가.
예, 한 마리 틀렸어.
예, 지금.
갖고 놀다 천천히 알아서 천천히 올리더만 바로 틀렸어요.
예, 예, 지금은, 예, 신중하게, 예, 지금 하는, 씨알이 뭐, 작은 씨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바로 올리겠습니다.
지금 낚싯대 힘새로 봐서는요.
60cm 예상해 봅니다. 자, 수면의 모습을 드러내는, 오, 씨알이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아, 근데 지금, 예, 참돔 지그에,
네, 뒤에 알아?
자, 요즘 참돔 지그 몇 그램짜리 쓰신 거죠?
120g 썼어요.
120g요. 예. 자, 축하드립니다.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앙코도 떠야 되겠습니다.
네.
힘 좀 씁니까? 어떻습니까? 아니에요. 이제,
바닥에서 조금 그것만 쫓아가니까 그거 벗어나면 아예.
어느 정도 딸려 올라온 다음에 좀 힘을 쓰는 것 같은데, 지금.
야, 가짜 청개비는 있는데 해볼래?
자, 예.
청개비는 있다.
꼬만꼬만한 씨알입니다. 아, 예. 뒤쪽에서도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예. 벗겨지고 말았습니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지금 마리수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자, <laughs> 말씀드린 순간 또 우리 테일워크 필드 테스터 김상현 씨 지금 한 마리를 걸었는데 빠졌습니다.
아, 빠졌다.
작아지고 빠져.
자, 농어는 농어네요.
아니, 씨알 괜찮았는데.
이 바늘을 잘 틀어냅니다. <laughs>
아, 씨알 괜찮았어.
역시 빠짐 김상현.
방금 씨알 괜찮았는데.
자.
빡대일수록 잘 털죠.
빠진 고기가 다 크지 뭐.
<laughs>
씨알 괜찮았는데.
작다니까, 씨, 뭐가 커.
아니야, 아니, 저기, 뭐, 드래그 치고 나가더라고, 방금 나는.
그래가 나도 쳤어.
아까 처음에 잡은 거 한 60만 하더라고, 한 60 되겠더라고. 근데, 색 빠져버네, 씨.
역시 현성님은 좀 빠져야 고기가 나와.